음.
평균 변화율은요,
네. 네. 그건요?
어, 요렇게 있어요, 그래프가. 근데 요 점과 요 점 A랑 요 점 B의 평균 변화율을 알고 싶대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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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
그거는 이렇게 생긴 친구거든요. 이 친구가 평, 평균 변화율이에요.
음, 네네. 음. 저 선의 이름이 평균 변화율인 거예요?
이 선의 이름은 기울기겠죠?
아, 이 선의 이름은 기울기예요? 오.
그니까 네, 어쨌든 평균 변화율은
네. 네.
기울기라고 볼 수 있어요. 두 점 사이에.
아, 기울기예요? 아, 네네. 음, 두 점 사이의 기울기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